안녕하세요. 오늘은 인천 골목여행을 나왔습니다. 예, 오늘은 인천역 근처에 있는 이 만석동에 있는 만석부두라는 곳에 왔는데, 오, 저 몰랐는데 여기에 배 만드는 공장이 있네요. 지금 여기 배 만들고 있는 거예요. 주변 풍경 보시고 한번 자세히 주변 풍경 보신 다음에 하나씩 보도록 했습니다. 예, 이게 바로 바다, 이 물 들어오면 이제 바다가 여기 물이 들어오겠죠. 풍경이 이렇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어, 배가 지금 이거 지금 세 배예요, 세 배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예, 바닥에 철길 보이죠? 딱 해가지고 배가 이제 완성이 되면은 딱 뭔가를 그냥 풀러주면은 배가 뒤로 쭉 빠지면서 물 위로 착 안착을 하면서 배가 뜨겠죠. 야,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돼 가고 있는 분위기인데요. 네, 여긴 공장이에요, 공장. 말 그대로 여기에 무슨 장비들이 다 있는 거죠. 야, 이런 풍경이 있네. 앞에도 배가 보이네요, 그쵸? 한번 당겨 볼까요? 저 배들은 다 사용 중에 있는 배죠. 지금 이제 썰물이라 물이 없고 이제 나중에 이제 물이 들어오면은 이 배들이 동동동동 떠가지고 고기 잡으러 나가겠죠. 어, 저는 이렇게 배 만드는 공장은 처음 와봐요. 참 신기한데요. 예, 방금 우리 그 배 공장 들어가는 게 낚시 백화점. 지금 여기 주변에 여기, 여기가 배 타고 나가는 데가 있대요. 한번 찾아보려고 그래요. 이 주변에 그래서 이런 낚시 전문점, 낚시 가게들이 많아요. 배 타고 뭐 나가는 곳이 있다고 하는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 뭐 여기 공장 엄청 커요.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봐야겠는데요. 진짜 부둣가가 나오는지. 어, 이것도 뭔지 모르겠 엄청 커요. 저 밑에서부터 걸어 올라가야 돼요. 엘리베이터 없는 것 같아요. 올라갈 때 좀 후달리겠는데요. 여러분, 진짜 여기 오니까 부둣가가 있어요. 와, 바닷가. 좀 안개가 꼈긴 했는데 한번 또 가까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인천은 진짜 재밌는 곳이에요. 옛날에는 인천에는 왜 이렇게 관광지가 별로 없을까, 뭐 월미도라든가 연안부두 몇 개 없다 생각했는데, 인천은 보니까 그런 대표적인 관광지보다 이 골목이라든가 골목 속을 들어갔을 때 나타나는 그런 풍경들이 대단합니다. 옛날 집도 볼 수가 있고, 지금 골목 찾아 들어오니까 이렇게 바로 부둣가, 만석 부둣가가 나왔어요. 와, 저 앞에 여러분 보이시죠? 아파트. 저기가 바로 영종도입니다. 영종 하늘도시. 좀 날씨가 지금 미세먼지하고 안개가 껴가지고 뿌해요 지금.
야, 이런 풍경이 있다니. 진풍경인데 아까 조선소 보셨죠? 거기에 이제 물이 더 많이 들어오면은 이쪽으로 이제는 배가 떠가지고 나오는 거죠. 야, 아까 진수식이라고 하죠. 진수식. 배가 물속으로 뜨는 장면이죠. 야, 이런 풍경이 있네. 그래서 인천은 여기 바다를 주변으로 해가지고 공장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이제 냉각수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인천이 공장이 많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예, 그냥 배 타려면 저 밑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저 다리 딱 내려가서, 자, 저 조그만 배들 보이시죠? 저거 타고 가는 건 아니고 저건 뭐 그냥 단거리용이죠, 단거리용. 예, 그래서 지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저쪽, 저쪽 이제 아파트 보이고 저쪽 이제 청라, 청라도, 청라도, 청라도라고 부르면 되고요. 예, 저저 쭉 아까 봤지만 쭉 봐가지고 저쪽 아까 아파트 있는 곳 영종도 하늘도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지금 날씨가 아까 말씀드린 미세먼지가 있어요. 뿌해요. 안개도 끼고 이쪽으로 쭉 가면 이제는 말 그대로 송도 국제 신도시가 나오죠. 예, 방금 보셨지만 공장들이 다 이렇게 바닷가 근처에 있어요. 예, 오늘 이렇게 한번 인천 골목여행 만석동 근처에서 조선소도 구경하고 한번 만석부도 구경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